안녕하세요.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가격에 비해 마당이 넓은 의령촌집입니다. 본매물은 몇 가구 되지 않는 조그만 마을의 끝자락에 있는 전체적인 수리를 요하는 의령촌집입니다. 건축물 대장에는 두 동의 건물이 등재되어 있으나 현재는 한 동의 건물만 남아 있습니다. 옆집 앞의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은 땅도 모두 본매물에 속하는데 도로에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 실평수는 대장상 면적보다 작습니다. 작은 창고도 있어 농기구와 연장 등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방 두 칸과 입식 부엌, 수세식 화장실이 있는 조금은 개량된 모습입니다. 올 수리가 필요하기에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셔서 취향에 맞추어 수리는 하시면 될 듯 하고요. 마당이 넓기 때문에 텃밭과 정원도 마음껏 조성하시면 좋겠지요. 이제 다 보았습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물건지는 의령군 지정면이며 대지가 129평이고 건물은 1952년 건축된 9평의 목조 단층주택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방 둘, 마루, 화장실 하나, 주방 구조고요. 주차는 한 대 이상 가능합니다. 마루를 기준으로 했을 때 북서향이고 단독주택이라 특별한 관리비는 없으며 잔금시 입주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지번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